동물 먹이의 활용 방법, 쉬운 활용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동물 먹이에서 구성을 보면 그림판과 먹이와 그리고 이 그림판에 그림을 먼저 채울 수 있는 퍼즐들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면 자기 차례에 먼저 이렇게 그림판들을 가운데 펼쳐놓고요. 한 사람씩 돌아가면서 이 그림 퍼즐을 가지고 와서 맞춰봅니다. 그러면 이렇게 맞았으면 이거는 자신의 그림판이 됩니다. 또 다른 사람이 가져와서 맞추면 역시 이 그림판은 그 맞춘 사람의 그림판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그림판을 다 맞추어서 하나씩 자기 그림판 하나 내지 두 개가 되겠죠. 4명일 경우에는 그림판을 두 개를 가질 수가 있고요. 2명일 경우에는 4개씩 같이 나누어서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먼저 만약에 4명씩이라고 했을 때 일부 한 개씩만 맞춰보겠습니다. 그러면 각자 그림판을 이렇게 하나씩 가지고 있는데요. 자기 그림판의 그림 동물을 확인하고 그 동물이 먹는 먹이를 관찰해서 확인을 합니다. 그러면 나중에 다 관찰이 끝났으면 이와 같이 면 주머니에 동물 먹이 퍼즐들을 다 넣고요. 자기 차례에 주머니에 손을 넣어서 먹이 한 개만을 꺼냅니다. 그러면 자기 그림판에 있는 먹이면은 그림판에 놓는데요. 이와 같이 토끼는 풀과 당근과 여기 야채가 있는데 여기에는 이건 호두거든요. 호두는 먹지 않으니까 자기 차례가 자기 것이 아니면 다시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다시 다음 사람 차례가 돼서 이 염소인데요. 염소 사람이 꺼내서 그림을 확인합니다. 이랬을 경우 여기에 맞는 경우에는 자기 그림과 확인을 해서 위에 올려놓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기 그림판에 있는 먹이를 먼저 이와 같이 세 조각을 그림판을 채우면 이 그림판이 완성이 되는데요. 이와 같이 자기 먹이 그림판을 먼저 채운 사람이 승리하게 됩니다. 단 처음에는 이렇게 자기 먹이와 그 동물을 확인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